쇼핑위드유와 함께 후회 없는 선택과 스마트한 쇼핑을 위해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따뜻하고 편안한 겨울을 위한 이메텍 프리미엄 전기방석 12% 할인된 74,500원에 만나보세요. 뜸질기 기능으로 더욱 건강하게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따뜻함을 선물하는 이메텍 전기담요 오버블랭킷 포켓 체크 GOK840. 포근한 체크 패턴과 아늑한 온기로 추운 겨울을 따스하게 채워보세요. 지금 바로 145,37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따뜻함이 가득 한일의료기 전기장판 25년 모델 업그레이드로 더욱 좋아졌어요. 전자파 걱정 없이 포근한 싱글 사이즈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0% 할인된 가격에 쾌적한 잠자리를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따뜻한 겨울을 위한 최고의 선택 이메텍 프리미엄 전기담요 GOK-098. 포근한 네이비블루 색상으로 침실 분위기를 아늑하게 만들어보세요. 넉넉한 1500W 출력으로 온기를 빠르게 전달합니다. 지금 바로 사이트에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이메텍 프리미엄 전기요가 특별 할인가로 전자파 걱정 없이 포근한 순면 소재의 싱글 사이즈 전기요를 만나보세요. 21% 할인된 가격으로 따뜻하고 편안한